남 눈 의식하며 평생 일만 하다 죽고 싶지 않아요. 중요한 건 남들이 뭐라 하든 내 삶을 내가 선택하는 거죠. 일을 더 할지 쉴지 그건 온전히 내 몫입니다. 저는 3년째 일 안 하고 쉬면서 산책하고 생각하고 책 보고 영화 보고 음악 듣고 유튜브 보며 지냅니다. 솔직히 말하면 엄청 행복해요. 소비는 줄이면 그만입니다. 남들 눈치 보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몰라요. 놀겠다 큰소리. 현실은 퇴직 후 삶 이야기. 이제 놀겠다. 퇴직을 앞두고 혹은 갓 퇴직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긴 세월 동안 쉼없이 달려왔으니 이제는 좀 쉬어도 되지 않겠냐는 생각 당연합니다. 하지만 막상 퇴직 후 맞닥뜨리는 현실은 생각과 다를 수 있습니다. 1. 갑자기 찾아온 무료함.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 회사 다닐 땐 그렇게 시간이 빨리 갔는데 퇴직 후에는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갈 곳이 없고 만날 사람도 없습니다. TV를 봐도 책을 읽어도 시간은 더디게 흘러갑니다. 처음 며칠은 좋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무료함과 emptiness가 찾아옵니다. 사례 1. 김 부장님의 텅 빈 아파트. 김 부장님은 30년 넘게 한 회사에 몸담았던 성실한 분이었습니다. 퇴직 후 그토록 바라던 자유를 만끽하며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즐겼습니다. 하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 김 부장님은 텅 빈 아파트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예전엔 북적였던 집이 이제 너무 조용하게 느껴졌습니다. 회사 다닐 땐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그렇게 그리웠는데 막상 혼자 있으니 너무 쓸쓸하네. 김 부장님은 혼잣말을 했습니다. 2. 줄어드는 수입, 걱정되는 노후. 이 돈으로 언제까지 살 수 있을까? 꼬박꼬박 들어오던 월급이 갑자기 끊기면 불안감이 엄습합니다. 연금이나 저축이 있다 해도 예전처럼 돈을 쓸 수는 없습니다. 자녀 결혼, 손주 용돈, 예상치 못한 지출 등 돈 나갈 일은 끊이지 않습니다. 사례 2. 박 과장님의 쌈짓돈. 박 과장님은 퇴직금으로 작은 가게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장사가 잘 되지 않았고 결국 가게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퇴직금은 이미 바닥났고 다시 취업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박 과장님은 퇴직금 받으면 노후 걱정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돈이 없어질 줄은 몰랐어. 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3. 사회적 관계 단절. 나 이제 뭐하는 사람이지?
회사는 단순히 일하는 곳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웃고 울며 소속감과 정체성을 느끼는 곳입니다. 퇴직 후에는 이런 사회적 관계가 갑자기 단절됩니다. 나라는 존재의 의미가 희미해지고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례 3. 이 대리님의 낯선 동창회. 이 대리님은 퇴직 후 동창회에 나갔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친구들과 편하게 어울리기 어려웠습니다. 다들 회사 이야기, 승진 이야기를 하는데 이 대리님은 낄 말이 없었습니다. 나 빼고 다들 잘 나가는 것 같네. 나 이제 뭐하는 사람이지? 이 대리님은 씁쓸한 마음으로 술잔을 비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론 모든 퇴직자들이 이런 어려움을 겪는 것은 아닙니다. 퇴직 후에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제2의 인생을 즐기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삶이 생각과 다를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인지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 새로운 목표 설정. 퇴직 후에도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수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2. 사회적 관계 유지. 기존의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세요. 동호회, 종교단체, 지역사회 모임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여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3. 재무계획 수립. 퇴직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재무계획을 세우세요. 연금, 저축, 투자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여 노후 자금을 마련하세요. 4. 건강관리. 건강은 행복한 노후의 필수 조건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5. 긍정적인 마음가짐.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퇴직 후 삶을 즐기세요. 놀겠다는 큰 소리 쉽게 할 수 있는 말은 아닙니다. 퇴직 후 삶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다양한 챌린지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하고 노력한다면 퇴직 후에도 충분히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30년 직장인 김 부장님의 텅 빈집 퇴직 후 찾아오는 뜻밖의 쓸쓸함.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조용하지? 김 부장님, 30년 넘게 한 회사에 뼈를 묻은 분이시죠. 퇴직 후 그토록 바라던 자유를 만끽하며 여행도 다니고 묵혀뒀던 취미생활도 즐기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 김 부장님은 텅 빈 아파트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예전엔 북적였던 집이 이제 너무 조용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회사 다닐 땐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그렇게 그리웠는데 막상 혼자 있으니 너무 쓸쓸하네. 라는 김 부장님의 혼잣말, 많은 퇴직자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은퇴 후 삶에 대한 환상과 현실. 우리는 흔히 은퇴 후 삶을 자유롭고 여유로운 시간으로 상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낭만적이지만은 않습니다. 김 부장님의 사례처럼 퇴직 후 갑자기 찾아오는 고독감과 쓸쓸함은 많은 퇴직자들이 겪는 어려움 중 하나입니다. 왜 쓸쓸할까요? 1. 사회적 관계의 단절. 직장은 단순히 일하는 곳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웃고 울며 소속감과 정체성을 느끼는 곳이죠. 퇴직 후에는 이런 사회적 관계가 갑자기 단절되면서 나라는 존재의 의미가 희미해지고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김 부장님처럼 오랜 기간 한 직장에 몸담았던 분들은 이러한 상실감이 더욱 클 수 있습니다. 2. 삶의 목표 상실. 직장 생활은 우리 삶의 규칙성과 목표를 제공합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고 주어진 업무를 처리하고 성과를 내는 과정에서 우리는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이러한 삶의 목표가 사라지면서 공허함과 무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난 뭘 해야 하지? 라는 질문 앞에서 방황하게 되는 것이죠. 3. 변화에 대한 두려움. 익숙한 환경과 역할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에 적응해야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일입니다. 특히 김 부장님처럼 오랜 기간 직장 생활에 익숙해진 분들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더욱 클 수 있습니다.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라는 불안감이 쓸쓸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새로운 사회적 관계 형성. 퇴직 후에도 꾸준히 사람들과 교류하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호회, 봉사활동, 종교활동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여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며 소속감을 느껴보세요. 2. 새로운 목표 설정. 퇴직 후에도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수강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3. 긍정적인 마음가짐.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퇴직 후 삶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해보세요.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텅 빈 집, 텅 빈 마음, 30년 직장인 김 부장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 모두의 이야기. 김 부장님의 텅 빈 아파트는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의 쓸쓸함을 넘어 퇴직 후 맞닥뜨리는 심리적 공허함을 상징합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 마음속에 자리한 익숙함이라는 울타리가 사라졌을 때 느끼는 불안과 혼란과도 같습니다. 평생을 회사라는 울타리 안에서 정체성을 찾고 관계를 맺고 목표를 향해 달려왔던 우리는 퇴직과 함께 그 울타리를 벗어나게 됩니다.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진짜 나를 마주하게 되지만 동시에 막막함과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텅 빈 집은 새로운 가능성으로 채워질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마치 빈 캔버스처럼 우리는 퇴직 후의 삶을 우리만의 색깔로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김 부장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퇴직 후 어떤 그림을 그려나갈 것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각자 다를 것입니다. 어떤 이는 새로운 취미를 통해 열정을 불태울 것이고, 어떤 이는 봉사활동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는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퇴직 후의 삶을 두려움이 아닌 설렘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자유롭고 주체적인 삶을 펼쳐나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인생은 긴 여정이며 퇴직은 그 여정의 한 챕터가 끝나고 새로운 챕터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펜을 들고 새로운 챕터를 써내려가 봅시다. 그 챕터는 분명 이전 챕터보다 더욱 흥미진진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가득할 것입니다.